이제 춤 접었어? 이제 은퇴한 건가? 은퇴식 했나?
응?
근데 뭐 하나 보여주면 안 돼?
뭐를 보여줘?
그 멋있는 모습 춤 한번 보여줘. 비보이 한번 보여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맛있는 간식,
아 진짜 왜 저러고 있어. 저거 보세요. 맨날 저렇게 누워가지고.
간식을 주세요.
아니 맨날 저렇게 누워서 먹고 있어. 아니 저희 남편이 한때는 또 비보이 국가대표였거든요. 근데 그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결혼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아니 오빠 배 괜찮은 거야?
어?
배. 뭐야 이게?
이거 봐봐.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 아니 맛있는 건 맛있는 건데 계속 이렇게 먹기만 할 거야?
뭘 먹기만 해. 편집도 하고 일도 하고 다 하는데.
그니까. 아니 오빠 춤 안 출 거야? 이제 춤 접었어? 이제 은퇴한 건가? 은퇴식 했나?
응?
근데 뭐 하나 보여주면 안 돼?
뭐를 보여줘?
그 멋있는 모습 춤 한번 보여줘. 비보이 한번 보여줘. 어, 배 좀 가리고. <laughs>
아유, 얘가 또 도발하네?
아니 뭐 보여줘.
뭐 보고 싶은데?
뭐, 뭐 아무거나. 난 뭐 그냥 다 좋아. 우리 구독자님들도 아셔야 될 거 아니야, 오빠가. 그래도 어? 왕년에 좀 어?
따라와, 따라와.
어딜?
먼지가 쌓였다, 야.
그거 뭐야? 헬멧? 안 맞는 거 같은데?
십사 킬로그램가 찌긴 했는데.
아, 안 맞는 거 같은데?
따라와.
뭐 보여줄 건데? 헤드스핀? 여기 괜찮겠어, 근데 오빠?
아니, 몇 년 만에 하는 거긴 한데. 될까?
아니, 대... 오빠 근데 스트레칭 좀 하고.
프로페셔널이 무슨 스트레치?
아니, 그렇지, 그렇지. <laughs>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현역 때랑 한 십사 킬로그램 정도 쪘거든?
음.
그 헤드스핀은 진짜 한 몇 년 만에 하는 것 같아. 한번 해볼게.
응.
아, 근데 되지. 내가 내가 배 나온 아저씨지만.
그지?
어, 잠깐만.
괜찮아?
어, 머리가 세게 눌린다.
어, 그럼.
옛날에는 가벼웠는데.
목에 힘이 없어진 거지.
Gamblers Crew, South Korea. Peace.
오, 오, 오.
아, 아.
되네, 되네.
목이 진짜 너무 아파.
아파?
어, 원래 안 아프거든?
<gasps> 그 목 근육이 없어진 거지.
아, 자세는 나쁘지 않, 자세는 나쁘지 않지 않았어?
어, 잘해, 잘해, 잘해. 오, 오. 배 좀 가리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본인이 원하는 앵콜. 오, 오, 오. 어, 어떡해. <laughs> 어디가?
나 옷 갈아, 옷 갈아입고 올게. 나가자.
어디?
나 지금 빌 받았어.
어디 가는데?
댄스의 세계는 이렇게 냉정한 거야. 빨리 빨리 들어와.
어, 꼴 보기 싫어.
<laughs> 어, 우리 연습실 오신 거 환영합니다.
몇 번 와보셨어요?
처음이에요.
<laughs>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음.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비보이, 그러니까 브레이킹을 시작했고요.
음.
이십오 년 동안 했습니다. 그래서 갬블러 크루라는 팀으로 활동을 많이 했고, 뭐 세계대회도 많이 우승했고, 아, 내 입으로 말하려니까 또 좀 그러네.
많이 하잖아. 하세요, 그냥.
그러면서 저는 사실 매일매일 다섯 시간 이상씩 이십 년 넘게 연습을 했거든요. 비보이랑 브레이킹 똑같은 말이에요.
음.
이번에 파리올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돼서 올림픽에서 브레이킹 했단 말이야.
음.
이게 메달 받으러 갈 때 입는 옷이야. 봤지? 이거 많이 봤지?
오, 오, 다 봤어.
브루스리님이 지금 국대는 아니시지만 그래도 한때 그런 느낌이 있으셨으니까 선물 주고 싶다.
음, 음.
국대 옷을. 삐걸 슈림프.
아, 좀 멋있는 거 해줘.
삐걸 슈림프 괜찮죠, 왜?
아, 좀 멋있는 거 해줘. 왜 슈림프인 줄 알아요?
<laughs>
제가 맨날 이러고 다녀서 슈림프라고.
아, 그 브레이킹에 대해서 얼마나 아시나요?
아니, 뭐,
자, 이게 뭐예요?
탐락, 탐락.
오!
탐락.
이렇게 서서 스텝으로 하는 거를 top lock이라고 합니다.
어.
Top lock.
어.
이거, 이거는?
어. 이거, 이거, 이거? 아, 고다운? 아니다.
이거는 풋워크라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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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푸더크, 푸더크.
풋워크. 그럼 이번에는 요거. 예를 들어 이런 걸 뭐라고 해?
Freeze!
프리즈.
Freeze!
그럼 마지막으로 막 이런 거.
Air track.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그거를 통칭해서 막 이렇게 도는 거, 막 headspin, windmill, air track 모든 걸 통칭해서 뭐라고 하지?
어. 아. 아. 어. 어.
Power move.
어, 파워 무브. 아, 근데 오빠 나 여기 오니까 내가 너무 신나.
그리고 왜 그래?
어, 너무 재밌다. 근데 아니, 거울 보면서 춤추면 너무 스트레스가 풀릴 것 같아.
왜 자기가 신났어? 어, 진짜 재밌어.
어, 나 배워보고 싶어. 약간 이거 있잖아. <laughs> 뭐지?
그게 뭐야?
그 있잖아. 따따따따따따따따.
어?
따따따따따따따.
디테일하게 가면 훨씬 많지만 앞서 말한 거를 나갔을 때 다 묶어서 하는 거야.
음.
음, 내가 예를 들어서 디제이가 음악을 틀어. 이렇게 나가. 그럼 top lock을 하다가 뭐 예를 들어서 go down이라고 있어.
음.
이제 풋워크로 내려가.
음.
풋워크로 내려가.
음.
이제 풋워크 하잖아.
오.
그치?
오, 멋있다. 아, 이걸 이어서.
하다가 뭐 갑자기 프리즈 탁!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딱 마무리 짓고 들어가는 거지.
응.
이런 식으로.
아, 가, 가, 가.
나 지금 몇 초 했어?
몰라.
아,
오빠 아까 소파에 누워있던 그 모습이야.
아, 개 힘들다. 보통 한 사십 초에서 일 분 정도 해.
어. 어.
그래서 이 종합적으로 얼만큼 클린했냐, 그리고 얼만큼 창의적이냐, 어, 그리고 고난이도 테크닉이냐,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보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예술 점수야.
음. 근데 너무 주관적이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거 있잖아. 그 피겨 선수들처럼 트리플 악셀 이런 거 하면 삼 점.
음.
뭐, 턴 세 번 돌았어. 그러면 오 점. 이런 식으로 좀 공정성을 갖고 해야지. 자기 주관적, 어, 아무리 잘해도 내 스타일 아니야? 이러면은 <laughs> 나 또 너무 화가 났지.
자, 자 보세요. 아니요. 그렇게 되면 다들 어떤 춤을 출까요?
음.
아, 이길 수 있는 춤을 추는구나.
점수를 따기 위한 춤을 출 거예요. 이길 수 있는 춤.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된다? 춤이 춤이 아니다. 태생은 뭐예요?
음,
즐겁게 내가 즐기고 보는 사람들 즐겁고 재밌게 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는 진짜로 그렇게 되면 스포츠가 되는 거예요. 스포츠 비보이가 되는 거야.
음,
그래서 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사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 요거는 멋있게 하고 그냥 스포츠 비보잉이 하나 생겼으면 좋겠어.
음. 그래, 그래. 합리적으로 하는 거지, 현실적으로.
그니까.
음, 금메달 나도 좋아.
<laughs> 아, 나도, 나도 좋지 금메달.
어.
야, 그러니까 아, 내가 얘랑 뭔 말을 하냐.
<laughs> 극지만 없어 보여.
자, 뭐 보고 싶어요?
음.
내가 오늘 보여주기로 했으니까.
에어트랙이요.
Windmill 알아?
Windmill 알죠?
Windmill.
응. 우와.
이런 식으로.
배 오빠 배, 배, 배.
그리고 토마스라는 게 있어요. 토마스 기차 말고요.
오.
유튜브에 브루스리를 검색하세요.
어. 나 마음 아파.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오빠?
그 풋워크 있잖아요.
응.
그게 그냥 막 하는 것 같잖아요.
응.
공식이 있어요.
응. 오른발, 왼발, 오른발.
<laughs> 봐봐요. 이게 이걸 알면은, 이 공식을 알면 여러분들이 이제 비보잉을 볼 때 아, 이건 그거구나 라고 할 수 있을 거야.
아, 그래?
풋워크의 기본은 식스 스텝이에요.
음.
발을 몇 번 밟는다?
다섯 번. 아, 식스 여섯 번. 아, 미안해. 딴 생각했어.
너 찬물로 세수 한번 하고 와. 이게 이제 기본 자세예요.
기본 자세.
어, 우리 어렸을 때 엉덩이 많이 맞았죠?
어, 좋다.
맞는데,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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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슨 스텝이다?
아, 식스 스텝.
Exactly. 여기서 아까는 식스였는데 하나, 둘,
파이브 맞구만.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파이브 했죠. 그 다음 뭐예요?
아, four. 어, 다행이다.
그건 그건 안 해.
오.
One, two, three, four.
오. 잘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셋. 이렇게.
오, 잘하네. Two, two, two. Two.
<laughs> 투 보여주세요. <laughs>
오랜만에 그래도 내가 움직이는 모습 보니까 어때?
너무 좋아. 나 타이거 할래. 타이거. 비걸 타이거.
넌 비걸 슈림프.
<laughs> 싫어. 슈림프 싫어.
아니면 하나 추천 있어.
뭐?
진짜 멋있는 이름인데?
뭔데?
비걸 감바스.
<laughs>
미국 그 레전드 비보이 중에 릴 시저라는 분이 계셔. 그분이 만드셔서 이름이 시저 스핀이야.
그래서 시저스핀이야.
어. 진짜 어려운 기술이에요, 여러분. 저 연습.
응, 응. 오! 오빠. <laughs> 어디가? 개웃긴데 너무 속상한. 음.
비보이라면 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음.
뭐.
그럼 다시 해, 오빠. 오. 아, 잘한다.
야! 나 무시했지? 나 무시했지? 아, 이게 너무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당연히 안 되네요. 시저 스핀 저의 전성기 때 자료화면 나갑니다.
오빠 근데 배틀할 때 있잖아.
음.
자기가 음악을 선정해가지고 그거 갖고 나와서 틀어서 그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진짜. 그게 아니고 거기 가운데 디제이가 있잖아.
응.
그 사람이 그날 틀고 싶은 노래로 트는 거야.
즉흥.
즉흥으로. 이 다음 순서가 나야.
응.
발을 내디딜 때 음악이 바뀌어. 그러면 일 초 만에 아, 이 음악이구나 하고서 그 음악을 표현해야 돼.
그걸 어떻게 표현해?
쿵쿵쿵 이런 거면은 몸으로 뭐 쿵쿵쿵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아, 비트 킬링.
비트 킬링이라고 해, 그거를.
아, 그러면은 아리스트 맞네.
뭘 알아. 내가, 내가 몸이 아파서 내가 내일부터 앓을 것 같아.
그럼 비보이의 뜻이 뭐야? 비보이. 봐봐. 비걸이잖아.
음, 음.
브레이킹! 맞지?
다 이렇게 생각하지. 그 디제이 중에도 오지가 있을 거 아니야.
응.
쿨헉이라는 사람이 있어. 쿨헉. 되게 쿨한 형이야. 원래 이 브레이킹이 클럽에서 시작된 거야. 그래서 비보잉이 이런 게 많아.
아, 이 새끼.
막.
<laughs>
난 아니고 비보잉이 이런 게 많아.
어, 아, 멋있는 척. 그리고 이것도 있잖아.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어필이야, 사실.
아.
노래 가사가 나오잖아. 막 정말 나를 사랑했다고, 나 없이는 못 살겠다고. 쿨럭이 그 음악을 틀었는데 사람들이 춤을 별로 안 춰.
응.
근데 갑자기 노래 중간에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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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뿜 팍 뿜 뿜 팍 뿜 팍 뿜 치키치키 뿜 딱 뿜 뿜 딱 뺑 아 정말 나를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근데 그 중간에 사람들이 미친 듯이 춤을 추는 거야.
오. 오.
신나가지고. 근데 노래가 나오니까, 가사가 나오니까 또 그냥 음료수를 마시는 거야.
오.
그래서 쿨럭이 그걸 보고 그 간주만 다 잘랐어.
아.
각 노래 쫙 연결한 거야.
음. 음.
노래 가사가 없어. 계속 비트만 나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땠다?
신났다.
겁나게 춤을 추기 시작했다. 그 간주가 영어로 뭐다?
음. 간주?
Breakbeat. B boy, breakbeat boy.
어.
이게 썰 일이야.
어.
썰 이 뭐다? 그 클럽이 어디에 있었다? 브롱스.
아, 맞다.
브롱스가 그 클, 브롱스의 B다.
브롱스의 비라고? 그럼 제주에서 시작했으면 제이브이야?
제이보이. 그렇지. 나는 요즘 배가 많이 나왔으니까 배보이. 너는 잇몸이 나오니까 잇보이.
에어트랙 근데 언제 보여줄 거야? 보여줄 거야?
유튜브에 에어트랙 검색. 아, 한번 해볼까?
응.
될라나? 안 될 것 같아. 근데 내가 지금 계속 몸을 써보니까.
그 디디는 연습을 해. 누나 알려줘?
비걸 감박스. 브레이킹 하면서 가장 하면 안 되는 생각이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 그렇지. 당연하지.
그 생각하는 순간 안 돼.
그러면 안 되지. 안 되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파이팅!
아, 진짜 빡세네 이거.
오!
하늘처럼 믿었었는데 이제와 헤어지자니 남은 사랑
너무 무리했나 봐.
그니까.
나 지금 눈물 나노, 나오는 거 보여?
아, 짜내지 마.
나오지 눈물.
<laughs> 아니, 아까 오빠 자는데 앓더라고.
끙끙거렸지.
어. <laughs>
이제 갔다.
어딜 가?
마탱이.
저기 위로?
아니,
<laughs> 어떻게 오빠 일로 와봐. 내가 풀어줄게. 일로 와봐.
마사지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니까.
안 움직이. 잠깐만.
전면 근육은 살아있네.
아우.
아이고, 아주야. 어?
아이고. 아.
크다. 아이고.
어우, 좋다. 좀 더 세게. Strong, strong please. Strong. Strong please.
아, 이 꼬매고 있었다. 왼쪽?
왼쪽 약간 뒤쪽 뒤에 여기 이게 두 개 튀어나온 근육 뭐지?
어. 후두악은?
아, 좋다. 좀 더 스트롱. 아, 손하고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아니야, 세게 해봐 더.
세게 하고 있어.
아, 더 세게 해봐. 아! 아! 아!
괜찮아?
아, 힘이 점점 약해져.
아, 발 아파.
<laughs> 우리 그거 마사지 기계로는 여기 못 푸나?
풀 수 있지. 온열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거 빨갛게 해야겠다. 가장 세게 하고.
아, 따뜻해지네.
어, 따뜻하지. 이제 좀 근육이 부드러워졌을 거야. 그럼 이제 마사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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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좋지?
<laughs> 류센 손보다 훨씬 낫다.
잘 됐네.
농담이 아니고 원래 손으로 하는 게 더 시원해야 되잖아.
음, 음.
이게 더 시원해. 이거 진짜 뻥이 아니고.
근데 너무 커.
아휴. 아, 외모로 자꾸 비하 발언 하실 겁니까?
이 롤러가 쓰리디 입체 롤러가 열두 개가 들어가 있어.
겁나 들어있네.
어때? 오빠 목을 살짝 이렇게 돌려가면서.
어.
그렇지.
와.
어, 입냄새.
그 엄지 두 손가락 있잖아.
음.
엄지 두 손가락으로 여기 계속 이렇게 이렇게 비벼주는 느낌이야. 꾹꾹 눌러주는 느낌.
음.
진짜 시원하다. 아, 예. 계속 갖고 다니면서 해야겠다 나는.
너무 귀엽지?
어. 저거 큰 거 마사지기 걔로는 어디 풀어주는 거지?
음. 아, 이거는 허리지. 허리, 등허리 너무 좋지.
아.
이렇게 벽에 대고 이렇게 사용하는 거야. 눈 상태에서 엉덩이 살짝 들어봐. 그렇지. 좋지, 좋지, 좋지.
와, 시원하다.
얘는 좀 큰 애가 눌러주는 것 같지?
진짜 아구 힘 좋은 아저씨 있잖아.
음.
아저씨가 이렇게 이렇게 해줘.
자주.
아, 이거는 뭔가 힘이 세다.
음. 목에서부터 엉덩이까지 근육이 이어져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다 전체를 풀어줘야 돼. 허리 풀면 등도 풀고 목도 풀어야 돼. 운동하고 풀어주고, 운동하고 풀어줘야 돼. 무조건 풀어줘야 돼.
여긴 안 되나?
여기도 되지.
어떻게 해? 아우, 어깨가 아까 에어트랙.
거기 딱 누워봐. 그렇지.
우와, 우와, 우와.
미쳤다 이거.
좋지?
날개, 어, 날개뼈 사이사이 있는 근육 있지?
오오오오오오.
우와! 혼자서 할 수 있는 부위가 사실 많이 없거든.
그치.
이런 날개죽지 같은 데는 혼자서 못해.
음.
어우, 좋다. 어. 우와.
완전 시원하지?
어.
나 이리저리 엄청 사용 많이 했다니까. 저희가 이 슬룸 제품을 세 달 동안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 제품을 받을 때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광고를 안 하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건데 저희가 쫄라가지고 여태까지 없던 역대급 할인율을 받았거든요. 그거는 저희가 마지막에 공개를 할게요.
아, 배고파.
오빠 이거 하고 있어. 나는, 난 좀 밥 좀 준비할게.
어, 좋다.
저녁 먹자.
좀 근육에 좋은 걸로 좀 부탁해요.
오, 우와. 직화야, 직화?
어.
대박이다.
자, 먹어볼게요.
짠.
짠.
음, 맛있어.
아, 나는 솔직히 오늘 좀 충격을 받았어. 와, 특히 토마스 체중도 많이 늘어나고 너무 안 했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는 막 되는 게 한 개도 없고 그냥 나의 삶이었는데 몸이 너무 무겁고 이제는 진짜 너무 멀리 왔다.
음. 좀 마음이 그랬지? 해야 한다. 그래, 오빠 우리 신년 계획 있잖아.
이번 연도 뭐 하겠다 뭐 하겠다 막 이렇게 했던 거?
응. 그래서 내가 예약을 잡아놨지 뭐야.
뭘.
밥. <laughs> 어디가? 어디가? 세 달 남았어, 세 달, 오빠. 파이팅!
그럼 그날을 목표로 간다.
응.
바쁘.
어, 한.
햇반 좀 데워라. 햇반이 있으면 맛있겠는데.
짠. 음.
어, 안녕.
<laughs> 아, 손
<laughs>
잘 지냈어?
이렇게.
응.
그거 선물 보낸 마사지기 받았어?
받았지. 진작 받았지. 어, 의자에 앉아 있어도 그 뒤에다 대고 앉아 있으면 허리부터 이렇게 자자자자자자 올라가서 목까지 하거든. 그 머리 뒤통수까지 막 다 할 수 있어갖고
어.
오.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많이 해, 엄마.
어.
마사지 많이 받으면 좋은데 기계가 해주면 또 돈도 안 들고 좋잖아.
그래. 어. 어.
맞아요.
어.
그래, 그래, 다 풀리, 풀려서 좋아.
알았어, 엄마.
다 쓰고.
어, 곧 봐.
고마워요.
깨요.
어.
요즘에 저희가 광고를 좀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구독자들한테 진짜 확실한 혜택을 좀 드리고 저희가 그냥 광고를 진행하는 것보다 이벤트 세 개를 또 받아왔는데, 첫 번째는 추석 맞이로 여태까지 없던 할인율 오십팔 퍼센트 할인이야.
응, 응. 미쳤다.
음.
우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곧 추석이잖아요. 부모님들한테 선물 드리기 딱 좋거든. 가격이 저렴해요.
음, 음.
우리도 사야 돼 지금. 오십팔 퍼센트면 이건 없어. 음.
어, 음,
그리고 추석 선물 세트로 구입하시는 분들한테는 그 감사 엽서 카드랑 그리고 쇼핑백까지 증정을 해드린다고 하고, 그리고 구입하신 분 세 명한테는 네이버 폼의 양식에 맞춰서 작성을 하시면 세 분께 신세계 상품권 십만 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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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진짜?
십, 십, 십. 어, 그것도 쏜대. 이번에 좀 많이 뜯어왔고요. 고정 댓글이랑 더보기 보시면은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구입을 하셔서 이번에 추석 선물로 아마 받는 사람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어요.
음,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Peace out.
Peace out! 아! 감사합니다.